같아요.
양하니까 돌아보네.
오우, 오우, 아주 손목 스냅이 아주 그냥 아따, 오메, 오메, 오메,
도망가다가
오메.
도망가다가 밖에
아, 정말?
어우, 불쇼가 지대로인데요.
확실히 틀리네. 삼겹살.
그냥 이쪽은 불이 좀 약해.
이거 마늘 꺼내놔 우리.
그래.
마늘.
응, 알았어.
타겠다.
타면 안 되지.
아, 이거
아, 제대로 익었어.
얼마? 오,
고기 달래, 아빠.
나만 있어.
안 남을 것 같은데? 남을 게 있어?
좀 좀 줄까?
양념된 거?
뭐나?
도망가지 않을까, 매워서?
오빠 무슨 선수 같아.
아니, 이게 불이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아, 삼겹살이라.
이게 불이 딱 올라오면은 끓어.
이거 다 못, 못 먹을 것 같아. 먹어, 먹으면 주고. 나 하나 먹어.
뭐, 마늘?
응?
닭똥집.
똥집에서 아깝게.
똥집.
아,
냥! 아까 양한이가 돌아봐서 사진 찍었거든.
한 마리 더 늘었네?
내 말이야?
몇 분만. 이건 뭐보다?
불쇼 찍었어.